같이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토론으로는 어, 토론은 강대인 대화문화아카데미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제가 준비한 거는 사실 지금 뭐 저희가 십 년 동안 이 <clears throat> 헌법 개정 작업을 한 그 흐름하고 우리 저 김은주 박사께서 지금 저 <clears throat> 어, 발표하신 거하고 거의 어떻게 보면 문제의식이나 그, 그 중심 가치는 어, 거의 같이 간다고 제가 보기 때문에 어, 뭐 이렇게 그 세부 조항에 대한 제가 뭐 커멘트나 그런 거는 뭐 어, <clears throat> 별로 적절치 않을 것 같고요. 다만 제가 여기 그냥 간단히 그냥 좀 이렇게 메모식 자료를 전해드린 거의 핵심은 그 앞부분만 제가 읽으면은 뒤에 내용은 뭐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작업한 속에서 지금 <clears throat> 오늘 말씀하신 거하고 거의 같은 걸 다시 한번 이제 좀 정리를 하면요. 결국 기본권 문제인데요. 저희는 사실 기본권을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생각했고 모든 거에 어, 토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헌법에. 정치인들은 이제 정부 형태나 권력 구조에 대한 주로 관심도 관심이 많은 것 같고요. 우리 시민사회나 일상적인 삶을 사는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저는 기본권이 어, 제일 <clears throat> 기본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앞부분만 하나 다시 읽으면요. 성평등 원칙을 기본권 조항의 초반으로, 즉 평등에 대한 대원칙을 규정한 조항으로 이동하여서 어, 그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차별금지 조건에서 현행 헌법이 성별이라고 규정한 표현을 성이라고 하여서 섹스가 아닌 젠더로 해석하게 하였으며 조건에 성적 지향을 포함했습니다. 그래서 현행 헌법에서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규정한 삼십사 조의 노인, 청소년, 장애인 권리 보장과 함께 기술되어 있는데요. 이 조항에서 여성이나 노인, 아동, 장애인은 배려의 대상, 즉 수동적 복지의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새 헌법 안에서는 이들 소수자가 기본적으로 배려의 대상이 아니라 적극적 주체로서 자기 권리를 행사하는 방향에서 기본권이 적용해야 된다고 보았습니다. 특히 성평등은 적극적인 국가적 목표로 명시되었습니다. 그 아래를 보면 이제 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풀어 설명해서 이제 <clears throat> 열쇠말이 되는 개념들이 많이 바뀐 거죠. 그래서 그건 보시면 이제 아실 것 같고, 예를 들면 양성이라는 개념 같은 것도 현행 헌법에는 양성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어, 이제 성평등으로 바꿨습니다. 개념을. 어, 무슨 말씀인지 다 아시겠죠. 여기 페미니스트들이 많으시니까. 그리고 특히 자녀 출산과 관계에서 지금도 말, 발표가 있었습니다만은 상당히 그 여성 문제하고 <clears throat> 이게 연계성을 가지면서 상당히 중요한 하나의 그 조항으로 부각을 시켰습니다.
그 요 정도만 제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고요. 어, 저는 사실 여기 조금 그 보태서 드리고 말씀이 있습니다. 뭐냐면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이 모임에 오면서 우리가 아홉 번의 헌법 개정이 있었는데요. 내년이면 저희가 제헌국회가 시작된 지 칠십 년이 됩니다. 이 과정에서 헌법 개정 작업에 여성 참여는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. 사실은. 아마 금년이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해가 아닌가, 헌법 문제를 이제 <clears throat> 이슈로 삼고 나온 게. 저는 여성을 위하여, 뭐 소위 for woman, 여성을 위하여라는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여성에 의한, 여성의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런 헌법 개정 작업에 국정 기조를 만드는 작업에 여성들이 참여가 없었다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가장 핵심적인 문제라고 봐지죠. 이런 조항 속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하나의 새로운 <clears throat> 그 제안이나 이런 것도 물론 소중합니다만 저는 핵심, 그게 저, 저는 핵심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모임을 계기로 해가지고서 이제는 그 하나의 뭐 부분 운동이나 뭐 이런 거로서의 여성 운동 측면에서가 아니라 좀 국정 기조를 다시 생각하는 쪽에서의 여성의 정치 참여가 저는 이제 상당히 활발하게 되어진다고, 단순히 그냥 성비 문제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저희 헌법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핵심적인 가치를 얘기하려면 저희 사람입니다. 사실은 사람입니다. 근데 그래서 저희는 국민이라는 개념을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. 지금 외국인들도 엄청 많아졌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그런 그 아주 어떻게 보면 이제 패러다임 자체가 이제 좀 이제 우리가 바뀌어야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그 독일 기본법을 봐도 이제 거기 독일이 아시다시피 이제 이 차 대전 과정에서 엄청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반문명적인 이제 그런 <clears throat> 과오를 범한 뒤에 반성으로서 기본권 제일 조에 들어가면 인간 존엄 개념이 나옵니다. 저는 그래서 지금 이 헌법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핵심 가치, 중심 가치는 저는 사람, 인간 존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그런 그 <clears throat> 중심 가치에서 모든 문제를 봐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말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그 말씀을 드리면요. 여담 같은 얘기입니다. 얼마 전에 평생을 우리 헌법학을 공부해 오신 그 원로원은 헌법학자가 제가 만나서 우리가 헌법 작업을 한 거를 좀 계속 해야 되는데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 했더니 저는 이제 헌법 안 한다고 그랬더니 그거 뭐 조항 좀 만들고 뭐 이러면 뭐 하냐고, 지키지도 않는 거. 어. 그래서 자기는 이제 헌법은 더 이상 공부 안 하기로 했다. 평생 제가 이름 되면 아실 분입니다. 음.
물론 그게 뭐 진심은 아니겠지만 이제 그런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근데 지금 현재 있는 헌법도 제가 보기엔 지키지 않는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여성 참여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그 결국은 제가 요즘 느끼는 게 이 시민사회의 힘, 저는 이게 커지지 않으면 헌법을 지키기도 어렵고 새로 만들기도 어렵고, 저는 이번에 이제 국회에서 이제 개헌특위가 이제 시작이 돼서 좀 기대를 합니다만은 거기 이제 그 자문위원회도 구성이 되고 그래서 우리 이상수 위원장님이랑 다들 참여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결국 힘의 역학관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보면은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그 하나 저는 왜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 문제에 그렇게 그 관심을 갖게 됐냐 하면 제가 그 외국에 좀 오래 있다 들어와서 하고 싶었던 일이 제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한국의 교육 문제를 어떻게 좀 한번 좀 바꿔봐야 되지 않냐 하는 거하고, 그다음에 생명, 환경 문제. 그래서 제가 교육운동하고 생명운동에 한 이십 년을 제가 많은 일을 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결론은 이게 교육부의 장관, 교육부의 문제, 환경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결국 정치 문제라는 결론이에요. 아마 이 여성 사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결국 제가 보기에는 결국 국정기조가 어떻게 바뀌느냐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금년 이천십칠 년이라는 엄중한 시기를 계기로 여성의 정치 참여가 저는 이 구체적으로 그냥 가부장제 얘기만 자꾸 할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헌법 개정 운동서부터 저는 그 새로운 하나의 장을 열어주셨으면 뭐 그런 말씀으로 제 토론의 마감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